곤충을 만지면 아이 두뇌가 더 똑똑해진다? 어이가 없죠. 저도 주부지만 처음엔 무서워하던 아이들이 조금씩 만지고 웃는 걸 보면서 뭔가 성장하는 건가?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실제로 곤충 체험은 아이들의 두려움 극복, 관찰력, 집중력, 그리고 정서 안정까지 돕는다는 다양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놀라운 효과를 과학적 근거와 흥미로운 연구 사례로 함께 풀어볼게요. 일본 나고야 대학 연구에서는 곤충을 15분간 관찰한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집중 시간이 평균 2배나 길어졌다고 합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 실험에서는 곤충을 직접 만져본 아이들의 사회적 불안이 32%나 감소했다고 해요. 또 호주 멜버른 초등학교에서는 곤충 키우기 수업을 한 뒤 아이들 사이에서 협력 행동이 무려 40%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진짜 신기하죠? 그렇다면 이런 변화가 아이들 뇌 속에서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첫째, 곤충 노출은 편도체를 둔감화시킵니다. 편도체는 뇌의 화재 경보기 같은 거예요. 낯선 걸 보게 되면 바로 반응하는데 곤충을 반복해서 접하면 이 경보가 점점 덜 울리게 돼서 새로운 상황에서도 겁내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죠. 둘째, 곤충 돌봄으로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증가해요. 곤충에게 먹이를 주거나 조심히 만지는 건 뇌의 안정 호르몬 세로토닌과 성취 호르몬 도파민을 동시에 켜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아이는 마음이 차분해지고 나도 해냈다는 자신감도 얻습니다. 셋째, 곤충 관찰은 전전두엽을 활성화시켜요. 전전두엽은 뇌의 작전실이에요. 집중과 계획, 문제 해결을 담당하죠. 곤충의 작은 움직임을 끝까지 따라가다 보면 이 작전실이 활발해져서 아이의 집중력과 사고력이 강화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원리들이 실제로 우리 아이들에겐 어떤 구체적인 변화를 줄까요? 작은 생명은 위대한 교사다. 토머스 아이스너. 이 말처럼 곤충은 아이들에게 특별한 배움의 기회를 줍니다. 첫째로는 작은 승리 경험이에요. 무서운 곤충을 만졌다는 성취가 새로운 도전에 자신감을 줍니다. 둘째, 미세 운동 발달입니다. 곤충을 조심히 다루는 손동작이 손가락 근육과 뇌, 손, 협응 발달을 돕습니다. 셋째, 정서적 회복 탄력성. 무섭거나 실패해도 다시 시도해보는 경험이 회복 탄력성, 즉 다시 일어서는 힘을 기릅니다. 넷째, 생명 존중 학습이에요. 작은 곤충을 돌보면서 공감 능력과 생명 존중 태도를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모로서 아이가 곤충을 궁금해할 때 어떻게 반응해주는 게 좋을까요? 근데 일단 우리가 곤충을 다 좋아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호기심을 꺾지 않으면서도 부모가 부담 없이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첫째, 말로 먼저 공감해주기. 움직인다. 너도 궁금하지? 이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반응해주면 아이가 곤충을 더 자세히 관찰하고 호기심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둘째, 관찰 중심으로 시작하기. 직접 잡지 않아도 괜찮아요. 밖에서는 곤충을 자유롭게 지켜보고 체험관 케이지 속 곤충을 천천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관찰 훈련이 됩니다. 다음 셋째, 막지 말고 지켜보기. 아우 지지, 만지지 마 하는 것보다 조심히 만져보자, 세게 누르면 안 돼 하고 안전하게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넷째, 부모 손 활용은 선택사항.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한 번쯤 부모 손 위에 곤충을 올려서 보여주면 이만한 게 없죠. 이게 정말 최고입니다. 아이는 엄마 아빠도 해봤다는 큰 용기를 얻습니다. 다섯째, 돌봄 경험 연결하기. 직접 만지기 어렵다면 먹이 주기, 물 갈아주기 같은 행동만 함께해도 충분합니다. 이 작은 돌봄이 아이에게 책임감을 배우는 기회가 됩니다. 자, 오늘 정리해보면 곤충 체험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두려움 극복, 집중력 향상, 정서 안정, 사회성 발달, 미세 운동 능력까지 돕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엄청난 활동입니다. 근데 우리 아이는 무서워하는데 가능할까? Yes입니다. 곤충을 잘 만지는 아이든 아직 무서워하는 아이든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효과는 비슷합니다. 작은 관찰부터 시작하면 우리 아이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앞으로 아이가 곤충을 만나는 순간 그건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자신감과 성장을 키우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곤충 체험이었는데요. 다음에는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 코주부네와 함께한 시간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신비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육아팁 화이팅! 안녕!